음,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제가 의령군 궁류면에 산 중턱에 자리하고 있는 전망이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한 그런 땅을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요 앞에 에, 뭐 보린지 변지 뭐 이렇게 그 요 소나무 사이에 중간에 잡나무 사이에 이렇게 풀이 나 있는 요 땅이 되겠는데, 에, 뭐 땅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리고 요거 정식 도로입니다. 도면상의 도로이기 때문에 건축 허가도 되는 그런 땅이고, 땅 면적은 이백삼십 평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도 지역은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건폐율 사십 퍼센트로서 이렇게 건축이 가능한 그런 땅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어, 동네하고도 마을하고도 뚝 떨어져서 산 중턱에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조용히 나만의 생활을 즐기기를 바라는 원하는 그런 사람인데는 정말로 어, 맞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주택 허가가 나면서 마을하고 떨어져 있으면서 조용히 나만의 생활을 찾는 어, 그런 어, 분이 계신다면 어, 정말로 딱 들어맞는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어, 우선 저 뒤에 내 땅 뒤에는 임야입니다. 보시면은 임야가 이렇게 뒤에 이렇게 병풍처럼 이렇게 받쳐주고 있고, 이제 앞으로는 보시다시피 전망이 상당히 좋습니다. 아, 자, 한번 정치 전망을 한번 보겠습니다. 요 도로고요. 도로 앞에 이렇게 접하고 있는 내 땅 한 이백삼십칠 평 되는 계획관리지역 그런 그 지목은 뭐 지금 보시니까 지, 지목은 전이 아니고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게 아마 벽었습니다. 아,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는데 이 산중턱에 답이라는 이런 지목이 있는 땅이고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그리고 앞에 전망을 한번 보십시오. 여기서 내 땅에서 보는 저 앞으로의 전망입니다. 저 의령인데, 의령 저 궁류면인데, 에, 저 보시면 앞에 계곡 사이에 저 멀리 일봉사라는 그 의령 궁류면에 위치한 소재하는 아주 유명한 절이 있습니다. 일봉사라고. 저 절이 여기서 어, 지금 날씨가 좋다 보니까 절이 여기서 보입니다. 골짜기 사이로 보시다시피 저 건물, 건축물이 보이는데 저기 에, 일봉사라는 그 아주 유명한 의령에서 궁류에 있는 그런 그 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내 땅 바로 앞에 보시다시피 저 주택이 한 채 보입니다. 저 보시다시피 에, 얼마 뭐 지은 지 얼마 되지 않는 어, 전원주택이 한 개 이렇게 보이, 보입니다. 그래서 기존 마을하고는 많이 떨어져 있지만은 앞에 주택이 한 개 있다 보니까 그렇게 무섭지도 않습니다. 바로 앞에 보시면은 저 앞에 이 차선 도로가 보입니다. 저 꼴짝꼴짝이마다 저 도로로, 도로를 타고 이렇게 오는데, 에, 요 뒤로 넘어가면은 합천군 상백, 상백이라는 동네가 나옵니다. 여 뒤에 보면은 골짜기에서 정상에서 넘어가면은 합천 상백이 나오는 그런 의령 궁류면 아주 산중턱에 자리하고 있는 건축이 가능한 평수가 한 이백삼십 평 되는 정말로 괜찮은 땅입니다. 조용하게 나만의 시간을 갖고 사색을 할 수 있고 뭐 독서도 하면서 어, 이백삼십 평 같으면은 주택 한 채 짓고 텃밭 가꾸면서 뭐 전혀 뭐 주위 간섭이 없기 때문에 좋아하는 애완동물이나 안 그러면 닭도 좀 키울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취미생활도 할 수 있는 정말로 괜찮은 그런 전혀 타인의 간섭이 없는 그런 땅입니다. 자, 이런 땅도 찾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산 중턱에 있으면서 건축허가가 나는 땅이 잘 없기 때문입니다. 도로도 이렇게 잘 접하고 있고 바로 저 밑에 뭐 전원주택이 한 채 있는 내 이웃이 있고, 어, 저 이 차선 도로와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차로 뭐 도로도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저 이 차선 도로에서 기껏 해봐야 한 칠십 미터 정도, 백 미터 되지 않는 곳에 위치한 산 중턱에 자리하고 있는 정말로 괜찮은 땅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세면 도로인데요. 폭이 한 삼 미터 정도는 충분히 돼 보입니다. 아, 도로를 딱 접하고 있는 정말로 괜찮은 땅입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에, 보리가 이렇게 심어져 있는, 어, 뒤에는 소나무와 잡나무 양옆에 이렇게 조금 포크레인으로 정리를 해서 주택 한 채 짓고 텃밭하면 정말로 괜찮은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아, 조용하면서 주위 간섭 전혀 없이 나만의 생활을 즐길 수 있는 전망도 좋고 공기도 좋고 수영하면서 지낼 수 있는 그런 어, 땅이 되겠습니다. 저 멀리 앞서 설명드렸다시피 에, 그 일봉사라는 의령의 국내의 유명한 절도 바로 앞에 저, 저 밑에 보입니다. 그리고 굽이굽이 보시다시피 산과 산 사이에 에, 이렇게 도로가 이렇게 쭉 나와 있는 풍광도 아주 고즈넉하게 에, 시골스럽고 정말로 괜찮은 그런 풍광을 가지고 있는 내 땅의 소재지입니다. 아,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의령군 어, 궁류면 어, 산 중턱에 주택허가도 낼 수 있는 한 이백사십 평 정도 되는 어, 계획관리지역 땅을 소개해 올렸습니다. 어, 이제 칠월도 막 시작이 됐습니다. 본격적인 여름의 시작이, 시작의 달인데요. 어, 뭐 여름답게 한낮에는 상당히 덥습니다. 아, 유튜브 가정은 항상 어, 더운 날씨 건강 조심하시고 또 하시는 사업마다 항, 잘 되시기를 바라면서 또 다음에 더 알차고 괜찮은 물건으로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